안녕하십니까. 정의당 추혜선 의원입니다. 오늘 방송 생태계의 아주 소중한 분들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훼손된 방송 생태계를 회복시킬 수 있는 희망의 소식을 저희가 전하고자 합니다. 또 정론관에 계신 언론 노동자 여러분들이 가장 뜨겁게 연대해야 될 분들입니다. 방송 스태프 노동조합 출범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참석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정의당의 김영훈 노동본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희망연대 노동조합 김진규 공동위원장 오셨고요. 박재범, 이만재, 최호수 조직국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방송 스태프 지부 김두영 준비위원장 오셨습니다. 네. 유성철, 조혜승 준비위원 참석해 주셨습니다. 방송계 갑질 119 기획팀입니다. 권순택 활동가 오셨고요. 그리고 김유경 노무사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제가 먼저 한 말씀 드리고 참석해 주신 분들 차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성공 뒤에는 쪽대본과 밤샘 촬영이라는 악습이 있다는 사실 국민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드라마뿐만이 아닙니다. 교양과 예능, 시사를 비롯한 방송의 모든 영역에는 밤샘 기획, 밤샘 촬영, 밤샘 편집이 있습니다. 카메라 뒤에서 펼쳐지는 보이지 않는 드라마는 항상 비극이었습니다. 상품권도 모자라 배추나 염색약으로 페이를 받는 촬영감독, 여기 함께 참석해 주셨고요. 저임금에 시달리는 보조작가, 방송사가 내민 표준 계약서에 서명한 후 해고된 뉴스토리 작가들, 고강도 노동과 업무 스트레스가 초래한 이한빛, 박환성, 김강일 PD의 죽음까지 비정상적 고용구조 속에서 제작 스태프들은 각종 비인간적 처우와 갑질의 희생양이었습니다. 이들은 외주 제작사 정규직과 비정규직, 파견 노동자, 하청업체 소속 노동자, 개인 사업자, 그리고 프리랜서까지 다양한 형태로 일하고 있습니다. 작품에 따라 모였다 흩어지기를 반복하고 지극히 불안정한 고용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이런 방송 스태프들이 노동조합을 구성한다는 것은 찍혀서 일을 더 이상 못하게 될지 모른다는 불안을 감수해야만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도 너무 절박한 상황에서 견딜 수 없어 노동조합을 오늘 구성한 것입니다. 이들의 요구사항과 주장을 보면 너무 처절하고 아픈 내용들이 많습니다. 잠잘 수 있게 해달라. 밥은 먹을 수 있게 해달라. 하루 12시간만 일하면 소원이 없겠다. 욕만 하지 말아달라. 때리지 마라.
주 52시간 노동과 워라밸을 이야기하는 지금 차별과 인권 침해로 점철된 공간이 바로 제가 지난 삶을 바쳐온 방송계라는 점이 저를 너무 가슴 아프게 합니다. 때문에 저 역시 외주 제작의 불공정한 계약 관행을 비롯한 방송 제작 환경 개선을 위해 정부와 끊임없이 대책을 논의해왔습니다. 또 공영방송사들이 스스로 체질 개선을 하라 이렇게 요구해왔습니다. 해서 지난 연말 정부에서 합동으로 정부 부처 합동으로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정부 대책으로 만들어진 강제성 없는 표준계약서는 안타깝게도 현장에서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류와 방송 콘텐츠의 경쟁력이 더 이상 누군가의 희생으로 지속돼서는 안 됩니다. 창의적이고 더 수준 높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방송사와 제작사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가 함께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더 이상 방송이 노동법의 사각지대가 되도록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출범하는 방송스태프 노동조합이 해야 할 일은 이처럼 막중합니다. 희망연대 노조 방송스태프 지부가 방송 제작 환경 혁신에 단단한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저와 정의당 역시 지금껏 그래왔듯 최선을 다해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음은 이 자리의 주인공입니다. 김두영 희망연대 노조 방송스태프 지부 준비위원장 모셔서 말씀 듣겠습니다.
추혜선 의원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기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는 드라마 촬영 현장에서 조명 파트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최 의원님 선두에서 중요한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저희는 그렇습니다. 조명 파트란 직업이 현장에서는 가장 힘들다고들 얘기를 합니다. 끝나는 것도 맨 마지막에 끝나고 밥 먹는 시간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잠을 잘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보통 지금 소화하고 있는 스케줄도 07시 출발에 2길 04시 종료, 사우나 잠깐 갔다가 다시 07시 출발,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되는 스케줄이에요. 정말 일반인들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스케줄이죠.
일반인들은 그럽니다. 저희를 보고 현장에서 가끔 지나가다가 구경하시는 분들이 부럽다고, 매일 연예인 보고 그냥 돈 많이 벌겠다고 부러워하십니다. 근데 저희는 그런 장시간 노동에도 휴가 수당이란 게 없어요. 일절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굉장한 고통인데, 더군다나 잠에 시달리다 보니까, 잠을 못 자고 시달리다 보니까 잦은 사고가 많이 납니다. 현장에서. 큰 사고들은 뉴스화 되지만은 그것도 잠깐 죽음이나 이런 게 있을 때나 잠깐 보도되지만, 중상이나 이런 저기들은 아주 뉴스에 오르지도 못하는 그런 사고들이 많습니다. 그런 안전 대책 없는 그런 현장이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스태프들이 늘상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밥 좀 제때 먹자. 잠 좀 제대로 좀 자보자. <laughs> 이런 거예요. 아주 사소한 건데도 이게 저희는 그게 그렇게 꿈이 됐습니다. 꿈이. 한마디로. 여기에 근무하면서 언젠간 좋아지겠지라는 생각으로 계속 버티고 버텨왔는데요. 지금 7월달 접어들어서 많은 기대를 했었거든요. 그 단축 시간 그걸 많이 기대를 했는데, 근데 오늘 현재까지도 변한 게 없어요. 제작 현장은 그대로 밀고 갑니다. 방송사나 제작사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몰라도 법을 지키라고 만들어 놨는데 그 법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저희가 이제 일부 단체나 개인이 계속 그동안에 항의는 해봤지만 이건 거의 무시되기 일쑤고요. 상대를 안 해줍니다, 일단. 그래서 저희는 이 7월달 접어들어서 노조를 통해서 정당하게 한번 싸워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노조를 출범하기로 마음먹었고, 그동안에 그 뜻을 같이 했던 여러 다른 직군들과 합해서 노조를 출범할 생각입니다. 정말 꿈같은 가족과 함께 저녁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좀 부러운 직장을 만들고 싶어요. 진짜 여지껏 한번 14년, 제가 14년, 15년이 채 안 됐거든요. 단 한 번 집에서 저녁을 먹어본 적도 없고, 참 애들 크는 것도 못 보고 지냈습니다. 이제는 좀 이제 법이 마련됐으니까 좀 정부에서 법을 지키라고 만들어 놨는데 이 법을 좀 지켜줬으면 그걸 뭐 지키도록 싸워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방송계 갑질 911 기획팀의 김유경 노무사 연대 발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마 그 직장갑질 119라는 오픈 채팅방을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저희가 그 갑질을 제보받으면서 특히나 조금 상황이 심각한 업종에 대해서는 업종별 분화된 카톡방을 만들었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방송계 갑질 119였습니다. 작년 11월에 방송계 갑질 119가 출범을 하고 그 채팅방 혹은 이메일을 통해서 많은 제보를 받았었는데요. 사실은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방금 이제 김두영 준비위원장님 말씀처럼 하루에 20시간을 넘는 장시간 노동은 아주 다반사였었고요. 그 이후에 뭐 화유기 추락사고, 그다음에 상품권 1,000만 원 페이, 그리고 뉴스토리 해고 사태가 있었고 각종 이제 루트를 통해서 성추행이나 성폭력 제보들도 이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1970년대 전태일 열사가 분신을 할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경향신문 일면인가의 기사 제목이 골방에서 하루 16시간 노동한다라는 것이었는데 지금 이제 21세기를 통과하고 있는 이 지점에서 하루에 20시간 혹은 22시간 노동이라는 게 과연 가능한 것인가 계속 이제 의문을 던졌었던 거고요. 현장에 있는 노동자분들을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게 왜 가능했는지가 이해가 됐습니다. 거의 20년 가까이 사실은 이 모든 불합리한 부분들이 방송업이 원래 그렇다, 방송바닥은 불가피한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말들로 관행처럼 인정되었던 부분들이 너무 강했었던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런 현실을 받아들여야 된다 라고 지내왔던 부분이 너무 컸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사용자들이 계속 이분들의 노동자성을 지우기 위한 노력을 부단히 해왔던 거죠. 두 가지가 맞물려서 여태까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노동 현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노동조합을 만들려는 시도들이 여러 번 있었으나 어려웠던 측면들이 있었고요. 그런데 그런 어떤 관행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사용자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노조 출범을 멈출 수가 없었던 지점은 제가 생각하기엔 절박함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더 이상 이렇게는 살 수 없다. 그리고 더 이상 이렇게 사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그런 어떤 절박함들이 모여서 오늘 노조 출범으로 이어진 것 같고요. 사실 방송계 갑질 119에서 노조 출범을 같이 준비를 하면서 법적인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검토를 했었습니다만 오늘 출범하는 노조는 앞으로는 법을 뛰어넘는 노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태까지 전혀 어떻게 보면은 없었던 노조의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산별 노조라는 특성 외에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다양한 방송 스태프 업종분들이 모여서 만든 노조이고 현행의 노조법의 한계들이 되게 극명하게 있지만 그거를 뛰어넘는 여러 가지 어떤 투쟁들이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가장 중요하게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노동시간 최대 주 52시간이 이제 시행에 들어갔고, 그렇게 법이 지금 시행되는 단계에서 단순히 비정규직만의 투쟁으로는 방송 시스템의 불공정한 관행들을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규직과의 아주 끈끈한 연대를 통해서 방송 시스템의 불공정 관행들을 바꿔나가야 하는 시점이 도래했다고 생각하고요. 오늘 출범하는 노조를 통해서 그런 어떤 실험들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을 포함해서 앞으로 희망연대노조 방송 스태프 지부가 투쟁하는 과정에서 지속적인 관심과 연대를 요청드리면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 정의당 노동이 당당한 나라 본부 김영훈 본부장님 연대 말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영훈 본부장입니다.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다. 오늘 이 자리에 방송 스태프 노동자들이 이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의당은 2020 프로젝트 노동이 당당한 나라를 우리 당의 가장 중요한 정책 중에 하나로 제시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2020년까지 우리나라 노조 조직률, 현재 10%에 머물고 있는 낮은 노조 조직률을 20%로 OECD 평균으로 끌어올리자는 것입니다. 여기 오늘 함께하고 있는, 오늘 또 역사적인 출범을 하는 방송 스태프 노조는 바로 노조 노동 밖의 노동, 또 브라운관 밖의 노동이었습니다. 오늘 이 출범을 시작으로 실제로 우리가 21세기 문화 강국을 그리고 한류 열풍을 이야기한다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업에 종사하고 있는 노동자들이 당당한 자신의 기본권을 향유할 수 있을 때 더 질 높은 문화가 창출될 수 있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노동이 당당한 나라가 문화도 당당한 문화 강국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정의당은 이제 노동법의 사각지대에 빠져있는 수많은 노동 밖의 노동들, 제도가 따라가지 못하는 자본의 먹이사슬, 진화하는 먹이사슬에 따라가지 못하는 제도를, 제도 밖에 있는 노동자들을 보호하는 입법을 촉구함으로써 수많은 노동자들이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질 높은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그런 21세기 진정한 나라다운 나라를 만드는 데 함께 연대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희망연대 노동조합 김진규 공동위원장께서 기자회견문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제작 스태프 노동자들에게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노동인권을 보장하라. 1시간 분량의 드라마 한 편을 제작하기 위해 방송 스태프들은 하루 20시간 이상씩 3, 4일 동안 살인적인 노동을 이어간다. 한류 열풍이라는 미디어 컨텐츠 산업의 성장을 뒷받침하고 시청자들에게 양질의 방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카메라 뒤에서 묵묵히 일해온 방송 제작 스태프 노동자들은 그동안 무한정 노동을 강요하는 노예계약과 노동인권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다. 지상파를 포함한 대부분의 방송사들은 비용 절감을 내세우며 방송 제작의 많은 영역을 외주화하고 꿈과 자부심으로 일해온 방송 스태프 노동자들을 계약직, 간접고용 비정규직, 프리랜서 등으로 소진시켜왔다. 현재 드라마 제작 현장의 경우 일명 턴키 계약이라 불리는 다단계 하도급 구조, 개인 도급 등의 고용 형태로 연출팀, 미술팀, 조명팀, 촬영팀, 음향, 방송 장비 등 모든 영역에서 90% 이상 외주화되어 있다. 이 과정에서 방송 제작 스태프 노동자들은 적정한 근로계약과 임금 산정 기준도 없이 갑이 주는 대로 받을 수밖에 없고 방송 제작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모든 책임을 을이 떠안아야 하는 불합리한 계약 관행 아래 모멸감과 분노를 참을 수밖에 없었다. 무엇보다도 방송 제작 현장의 가장 비인간적인 행태는 생방송을 방불케 하는 제작 현장에서 하루 20시간 이상 일하면서도 제대로 쉴 수 있는 휴게 시간, 점심시간조차 보장되지 않고 심지어 잠잘 수 있는 권리인 수면권마저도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며 이에 우리는 비참함을 금할 수 없다. 이처럼 불합리한 고용관계 속에 방송 제작 현장은 남성 중심 문화와 군대식 조직 문화가 만연되어 있어 여성 노동자를 비롯한 방송 스태프들이 일상적인 욕설과 폭력 상황에 노출되어 있는 등 상시적인 인권 침해 상황이 발생되고 있다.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불합리한 계약 관행과 비인간적인 방송 제작 시스템으로 인하여 전문성과 창의성은 외면당한 채 살인적인 노동에 시달리는 저임금 불안정 고용 노동자로 전락한 현실을 바꿔나가기 위해 우리는 노동조합을 결성하였다. 노동조합은 앞으로 비인간적인 방송 제작 현장을 인간의 존엄과 노동자의 기본적인 권리가 존중되는 현장으로 바꾸어 나가기 위해 직접 행동에 나설 것이다. 그 첫 번째 실천으로 희망연대 노조 방송 스태프 지부는 노동부, 과기부, 문체부, 방송통신위원회 등 정부 관련 부처와 지상파를 비롯한 방송사 거대 외주 제작사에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방송 스태프 노동자들의 인간으로서 존중받을 최소한의 권리 요구, 하나, 살인적인 초과노동을 중단하고 노동시간을 단축하라. 둘, 노동자로서 정당한 임금과 초과 노동수당을 지급하라. 셋, 점심시간, 휴게시간을 보장하고 안정적인 식사를 제공하라. 넷, 하루 8시간 수면권을 보장하라. 다섯, 야간 촬영 종료 시 교통비, 숙박비를 지급하라. 여섯 번째, 불공정한 도급계약 관행을 타파하고 노동인권을 존중하라. 일곱 번째, 근로시간과 그에 따른 적정임금이 명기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라. 여덟 번째, 모든 방송 제작 스태프에 대한 차별 금지와 인권을 존중하라. 2018년 7월 4일 민주노총 서울본부 더불어 사는 희망의 노동조합 방송스태프 지부. 이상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송 스태프들의 인권과 노동은 방송의 힘과 방송의 화려함 속에 가려진 그늘이었습니다. 제가 작년 국감에서 상품권 페이에 이어서 배추 한 트럭 페이를 폭로를 했습니다. 근데 배추는 이웃과 나눠 먹을 수 있지만 염색약을 또 받았는데 염색약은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라는 게 그 스태프들의 증언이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자리에서 정말 밝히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너무 부끄러운 치부 같아서 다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방송 스태프들이 없으면 방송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불행하면 시청자들도 불행합니다. 이 점을 잊지 말고 제도와 그리고 이분들이 제대로 노동과 인권이 존중받을 수 있고 협상의 파트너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사용자인 방송사에서 적극적으로 이분들과 함께 대화로 풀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정의당 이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